자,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 뭐 불금이긴 한데, 근데 이제 또 주말부터 토요일부터인가요? 음, 또 어, 최근에 확진자가 오늘 뭐 확진자가 지금 어, 이백, 육백이십구 명 급증을 하면서 어, 아홉 시에 또 통행금지를 할 모양입니다. 아무튼 뭐 이번 확진자가 좀 늘-, 크게 늘어나지 않으면서, 그죠? 음, 좀 잘 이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 오늘 이제 우리 또 셀트리온은 뭐 난리가 났어요. 음, 난리, 난리. 근데 이제 이걸 저는 뭐 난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음, 이제 시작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 이제 삼월 달부터 제 유튜브를 들으면서 삼월 달에 들으신 분들, 물론 이제 기존에 뭐 계신 분들은 또 상황이 다르겠지만, 또 우리 이제 주린이 분들은, 그죠? 뭐 십팔만 원에 매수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뭐 십오만 원에 매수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그죠? 우리 상철이는 십칠만 원에 했다고 그랬나? 어, 아무튼, 그죠? 음. 근데 이제 그 가격을 잊어버리세요, 여러분들. 아, 내가 이렇게, 오, 지금 뭐 십팔만 원에 샀는데, 이십만 원에 샀는데, 이십오만 원에 샀는데, 수익이 많이 났는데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 에, 그 가격을 잊어버리세요. 음, 그래서 당분간은 제가 이제 지난주에 그 한국경제티비에 출연을 하면서, 에, 대부분 이제 출연을 하면 그 목표가를 항상 이제 적어놔야, 적어줘야 돼요. 목표가를. 그래서 이제 저는 옛날에도 셀트에 대해서는 이제 목표가를 그 안 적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 가면 뭐 매일 적으라고는 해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목표가를 안 적었어요. 그죠? 어, 항상 안 적었으니까. 그때는 이제 꼭 적어 주십시오. No. 왜? 셀트리온은 지금 목표가가 아직은, 아직 목표가를 정할 시점이 아니다. 그럼 셀트 목표가는 언제쯤? 한 이천이십삼 년 정도에 가서 이제, 아, 셀트가 앞으로 어느 정도 이제 가겠구나. 아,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예상을, 목표를 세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뭐 이거를 가지고 계신 상, 셀트를 가지고 계신 상태에서 에, 아마 이제 시장에서 선무당들, 티비도 그렇고, 뭐 또 일부 유튜브 사람들도 그렇고, 뭐 아무튼 여러분들이 접할 수 있는 증권사도 그렇고, 지임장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일단 챙기고 보십시오. 또 이제 이게 올라가다가 또 주가가 이제 빠져요. 그럼 내가 팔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이거 팔라고 그랬잖아요. 맞았잖아요. 여러분, 그죠? 선무당들 말 들으면 이 엄청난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세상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 인해서. 그래서 오늘 이제 그동안에 운명에서, 운명에서 이제 오늘은 셀트리온, 항체 치료제는 셀트리온의 천운으로 바꿨어요. 그죠? 천운으로.
왜 천 원인가에 대해서는 제가 뭐 아마 오월달이나 아무튼 그때 강의 때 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뭐 이것저것 알려고 하지 마세요. 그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알면, 알면 여러분들이 기교를, 머리를 굴려요. 머리를. 왜? 앞서가려고 하니까. 그죠? 항상 셀트리온은 알면은 다칩니다. 어떻게 보면. 다친다는 것은 뭐냐면, 에, 주식을, 수익을 내기가 힘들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뭐 지금 뭐 목표가가 얼마입니다. 실적이 어떻습니다. 휴미라가 어떻습니다. 뭐가 어떻습니다. 어떻습니다. 치료제가 뭐 매출이 어떻습니다. 그냥 참고만 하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논하지 마. 왜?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세 회장님도 사실은 잘 몰라요. 얼마나 매출이 발생할지. 과거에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죠? 우리 시장에서 어, 셀트리온을 어떻게 보면 지켜왔습니다. 지금이야 뭐 셀트가 이제 좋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셀트가 최고라고 하지만, 여러분, 불과 육 년, 칠 년 전만 하더라도요, 어, 셀트리온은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핍박받은 증권사에서 레포트 이 년 동안 안 쓴 주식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지금이야 레포트 나오니까 뭐 레포트 보면서 뭐 그죠? 아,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전문가들도 그렇고 증권사 뭐 애널리스트들도 그렇고 유튜브 전문가들도 그렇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삼십팔만 원 이상부터가 이제 중요합니다. 왜? 유혹이 많아요. 어떤 유혹이? 팔라는 유혹. 또 하나 유혹이 뭐예요? 또 너무 강한 유혹을 가지면 내가 무리수를 둬요. 그래서 무리수를 둬서도 안 되는 것이고요. 그죠? 또, 아, 유혹. 왜? 어쨌든 우리가 최근에 이제 오늘 제가 이따가 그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까 오전 시간에 말씀드렸었죠. 회사에서 이제 우리 주주들한테 드리는 걸. 그만큼 우리 서회장이 주주들을 생각하는 마음은, 그죠? 간절하고요. 그렇게 해, 해주는 씨이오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런데 이런 우리 서회장을 뭐 서대지니, 사기꾼이니, 뚱보니, 돼지니 욕하지 마. 음, 이제 여기는 뭐 욕하시는 분도 안 계시니까. 음, 그리고 이제 특히 우리 공매도 분들, 그죠? 음, 정신 아직도 뭐 못 차려. 끝까지 따라오라고 그러지, 제가. 음, 끝까지 따라와봐, 한번. 자, 그래서 그렇게 지금 잔소리를 제가 합니다. 지금 잔소리를 제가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다른 부분은 필요 없어요. 음, 그죠? 저는 셀트리온을 지금 십 년 동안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한 길로 왔어요. 그죠? 제가 지금도 뭐 어떤, 저는 수회장님 보고도, 어, 보고는 아니지. 그죠? 수회장님보다도 저는 제 자신의 저는 우리 셀트에 대해서 주식을 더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의 멘탈이 중요한 거예요. 왜? 주가가 사상 최고가이기 때문에. 이제 유혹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 유혹을 여러분들은 잘 이겨내는 자가 결국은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잔소리 끝.
자, 오늘 뭐 이렇게 지금 이제 사상 최고가. 근데 이거 사상 뭐 또 이렇게 보면 그 좋은 것도 아니야, 아직은. 왜 제가 시작 삼십만 팔만 원부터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지금 오늘도 뭐 하이닉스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에스디아이 그렇고 엘지화학 그렇고, 그죠? 뭐, 어? 셀트리온보다도 훨씬 못한 기업들이, 못하다는 건 아니, 이 못하다는 건 성장에 대한 부분으로 앞으로 어, 이 부분 이런 거지. 뭐 삼성전자가 세계적인 기업인데 그 못하다 그 말이야. 그 이해를 하셔야 돼. 또 그 태클 걸지 마세요. 공매도. 음. 어, 성장이 못한 기업들도, 그죠? 어, 지금 사상 최고가, 카카오도 마찬가지, 엘지화학도 마찬가지, 그죠? 셀트리온은 성장 자체가 무한대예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연초부터 제가 그런 말씀드렸죠. 생각, 그러니까 공매도 애들이 생각할 수 없었던, 없었던 코로나, 그 코로나, 그 코로나에서 생각할 수 없었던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 치료제 다 만든다고 생각하지만 셀트의 항체 치료제는 가장 효능이, 그죠? 좋은 치료제다. 가면 갈수록 더 알려지겠죠. 그리고 이게 단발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서 회장께서는 뭐야? 그죠? 그 초기에 지금 삼월 달에 한 마리 그대로 서 회장 말이 많이 들어가고 있잖아. 지금 정부에서 말 안 듣고 있는 게 이제 뭐예요? 말 안 듣고 있는 게 조기 진단. 이거 지금 말 안 듣고 앉았잖아요. 여기서 천명 가고 뭐 천명 가면 그때 이제 모르지 또. 자, 그런데, 그런데, 그러면 결국 이제 서 회장이 왜 삼 공장을 땡겨서 육만 리터를 만들었을까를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항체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한. 그렇다는 것은 뭐예요? 앞으로 내년, 내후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계속 뭐예요? 타미플루처럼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게 타미플루처럼 되면 효능이 좋은 치료제가, 그죠? 삼 일 만에, 사 일 만에 퇴원하는 치료제를 맞아야지. 칠 일, 팔 일 퇴원제를 치료제를 여러분 같으면 맞겠어요? 그죠? 가격은 이따가 한번 볼게요. 자, 지금은 여러분들 사실 이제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긴 해요. 길을 막아라. 아, 제가 이제 한참 이제 이천십칠 년도 어게인, 제가 어게인 이천십칠로 해드렸죠. 어게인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죠? 일, 이밖에 못 갔어, 여러분들. 그래서 또 어떤 분들 그런 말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흥분하지 마. 그래, 흥분 안 합니다. 그죠? 이제는 좀 흥분 안 하려고 해요. 왜 흥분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흥분하면은 공매도 애들이, 그죠? 공매도 애들이 배 아파할까봐. 그죠? 얼마 배 아프겠어요. 지금 날씨는 추워지고, 그죠? 참 근거있고 공매도 그 구독 눌렀어요. 진짜 공매도 구독 누르고 따라오세요. 어? 비급하게 구독도 안 눌리고 매일 따라오지 말고, 아시겠죠? 공매도. 음. 끝까지 한번 가보자고. 공매도 그래. 누가 이기나? 음. 이제 뭐 아직도 손 안 들지, 안 들어. 왜? 하루아침에 물러설 거면, 그죠? 셀트에 공매도겠습니까? <laughs> 그죠? 자, 월봉상 이제 십이월 달은 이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십일월 달 월봉보다 더 클 것이다.
어제 그제까지만 해도 월봉상 보기가 썩 안 좋다고 그랬죠. 근데 주 후반이나 다음 주쯤 월봉상 보기가 이쁠 것입니다. 자, 이쁩니다. 왜? 사상 최고가를 냈으니까요. 근데 사상 최고가를 낸 주식을 우리가, 그죠? 어디다가 뭐 작대기를 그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막 티비 보면은 작대기 끄고 이렇게 막 또 합니다. 여기서 팔아라, 저기서 팔아라. 그 주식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죠? 삼성전기, 또 뭡니까? 카카오, 엘지와 그런 주식들을 이제 작대기 꺼가면서 이렇게 추세 매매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는 이제 이따 보도록 하고, 오늘은 뭐 그렇게 금요일이니까 좀 편안하게 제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요, 아, 요 시장부터 하고 요거 세트 할까요? 자, 어, 지수는 뭐, 그죠? 이제 뭐 더 이상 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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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를 뭐 얼마 간다, 얼마 내린다 그런 차원이에요. 왜? 코스피도 셀트하고 똑같이 이제 뭐예요? 사상 최고가니까. 물론 지수가 가다가 조정을 받겠죠. 셀트도 마찬가지로요. 가다가 또 조정을 받아요. 그러니까 조정 받으면 뭐예요? 아, 나는 물량이 좀 적은 것 같은데, 아, 더 살 수 있었는데. 그런 분들 이제 조정 받으면 더 사버리면 되는 거예요. 셀트의, 제가 어제 티비에서도 그런 말씀 드렸죠. 셀트의 본격적인, 우리 어제 이쁜 앵커가 저한테 <clears throat> 대표님 뭐 내년 셀트의 목표가를 어떻게 좀 멀리 좀 좋아지겠어요? 목표가는 생각하지 마시고 내년이 셀트는 더 가장, 그러니까 셀트리온요, 아마 앞으로 이제 올해, 내년, 내후년 세 개를 놓고 본다면 내년이 주가는 가장 좋을 거예요. 그죠? 내후년에는 내년보다는 안 좋아. 좋긴 좋지만. 그러니까 내년에 여러분들은 마음을 독하게 먹고 주식도 시장도 될 때 돈을 벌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내년이 가장 셀트는 피크를 보일 것이다. 피크라는 게 아니고 가장 큰 수익. 만약에 뭐, 뭐 올해 만약에 뭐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수익 났으면 내년에 한 천 퍼센트 수익 나고 내후년에는 한 오백 이런 식의. 그죠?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서 코스피 지수 역시 마찬가지야. 그죠? 우리 지금 뭐 원달러 환율도 천 원 안 깬다고, 천백 원 안 깬다고 다 깨버리잖아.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도 맞았지 마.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봐도 한 번을 못 맞춰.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스스로의 시황관을 만들어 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비비아이씨에 대한 부분을 왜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지금 개별 종목 잘 안 되죠? 매매 잘 안 돼요, 여러분들. 개별 종목들. 그죠? 왜? 시장은 좋은 것 같은데 개별 종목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도 시장은 좋은데 개별 종목이 안 돼. 개인들이 어, 옛날처럼 이제 매매가 안 되거든. 처음부터 어, 작년 올해처럼. 그죠? 그러니까 이제 내년 하반기에는 펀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세 상승의 기관화 장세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을 제가 시황관. 그래서 시황관. 그러면 대세 상승의 기관화 장세, 셀트가 이제 쇼커버 끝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 공매도들이 이제 쇼, 지금 뭐 한 팔백, 한 칠백, 한 육십만 원 남아있죠. 그거 다 이제 쇼커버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뭐예요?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매수가 들어옵니다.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내년에 여러분들 왜? 어쨌든 이런 상황이면 공매도에도 지금 이제 또 대차 어, 이따 수업할 때 하겠지만은 대차고 또 공매도 누적이고 줄고 시작하잖아요. 여기에 무슨 실적이 이런 거 좀 필요 없어 지금은 여러분들. 그런 거는 내년 하반기 가서 이제 생각하면 되는 거야. 지금은 뭐야? 지금은 공매도에 쇼크만 보면 되고 여러분들은 주식을 꽉 쥐고 있고 눈을 앞으로만 딱 보고 김기용 말 봤잖아요. 그죠? 옆으로 못 쳐다보게. 옆으로 쳐다보면 여러분들은 물량 뺏기는 거야. 뺏기면 물량 못 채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수는 그렇고 이제 자, 그럼 다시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요 오늘 여기에 제가 이제 항상 옛날부터 우리 세장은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냐 하면 셀트리온은 단기 매매를 하면 돈을 벌 수가 없다. 그죠? 이제 원래 그분이 뭐 셀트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식 투자에서 원래 그런 거예요. 최근에 보세요, 여러분들 주식 올라올 때, 그러니까 대세 상승장일 때, 대세 상승장이 아니고 뭐 하락장이나 횡보장에서는 어떤 주식이든 중장기든 단기든 다 수익 내기가 힘든 거예요. 근데 이제 대세 상승장에서는 수익 내기는 좋죠. 근데 이제 단기 매매가 여러분들 그죠? 지금 좀 그렇게 안 될걸요. 내년에도 그렇게 잘 될 것 같으십니까? 지수는 좋은데 안 돼요, 생각보다. 근데 우리 세장께서 셀트리온만큼은 그죠? 단기 투자자들은 돈을 못 벌 것이다 그랬어요. 제가 하는 말 아니에요. 그러나 중장기로 장기로 가시는 분들은 셀트리온에 큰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다. 이제 그 부분에서 오늘 또 우리 세장이 투자자분들 누구한테 셀트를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그죠? 드리는 말씀. 자, 위에 뭐 원, 투 뭐예요? 회사가 정보 전달이 어떻고 씨티피 오십구가 어떻고 뭐 또 팬데믹에서 어떻고 개발 계획이 어떻고 또 뭐예요 이게 응? 어, 안정성이 어떻고 이 차 임상 환자 투약이 어떻고 완료했다. 이거, 이거 필요 없어. 이거 하려고 이건 뭐 다 했던 거잖아. 이건 말로 말해줘. 그죠? 오십구 공급 관계 공급 관계 이런 거 뭐 변함이 없다 기존. 그죠? 이거 다 했던 거예요. 그럼 오늘 여기에서 서 회장께서 하고 싶은 말은 뭐였겠습니까? 이렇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일곱 가지를 했지만 여기서 우리 서 회장이 한 것은 지금 마지막에 있는 두 가지예요. 자, 두 가지. 왜 이 두 가지를 했겠어요? 자, 여러분들 이 말 제가 어제도 그제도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죠? 또 그 앞에도 지금 계속적으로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그동안의 합병과 이런 이슈 관계 부분에서 말씀을 다 드렸어요. 근데 서 회장이 이제 이렇게 하면 우리 셀트의 어쨌든 주주들이 좀 걱정이 돼서 이거를, 어, 그죠? 어, 이를 공지를 했겠죠. 그죠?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우리 특히 주린이들은 잘 들으세요. 제가 이거를 그래서 오월 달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이 삼 사가 어떤 개요가 뭔지, 셀트리온이 하는 역할, 헬스케어가 하는 역할, 에, 에, 셀트리온 제약이 하는 역할 세 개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서 회장이 이게 나선 거예요. 왜 나섭니까? 주주들한테 피해를 안 주기 위해서. 어떤 주주, 그 왜 이거는, 그럼 이건 결국 뭐예요? 공매도 애들이 이걸 지금 이제 보이게끔 하려고 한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냥 일반 뭐 그거 같으면 뭐 주, 주주들이 죽든지 말든지 뭐 신경을 쓰겠어요, 여러분. 우리 서 회장님이시니까 님, 서 회장님 사랑해요. 서 회장님이 이걸 하는 거죠. 그래서 자, 한번 더 잘 들으세요. 이게 이제 그냥 이게 하는 걸 누가 우리 뭐, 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우리 서 회장이 이 시점에서 냈느냐. 최근에 주가가, 그죠? 누가 셀트 제약이 막 급등을 하고 하니까 그거를 누가 부추기겠어요? 그 공매도놈들이 부추긴다고 그랬죠. 왜? 어? 야, 주린이들은 이 셀트 제약이 만드니까 이게 더 좋으니까 이거 사라. 이 뜻이야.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셀트 사지 말라 이거지. 어, 붙지 말라 이거지. 그리고 또 셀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 이거 이 셀트를 팔아서 이게 이게 더 주가는 좋으니까 이거 사라 이거지. <laughs> 그죠? 근데 우리 셀트도 참 착해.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여러분들도 제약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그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고마워. 공매도 주가 올려줘서. 그래서 이제 거기서 여러분들 너무 흥분하게 사지는 마시고 적절하게 셀트 제약이 너무 단기에도 많이 올라왔으니까 많으면 본 게임은 셀트에서 벌어지는 거니까 그렇게 조금 이동을 해 놓으시라 이제 이런 취지에서 말씀드려요. 그래서 자, 코로나 치료제의 개발, 생산은 누가 담당합니까? 셀트리온이 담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다 뭐예요? 셀트 제약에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국내 부분에서는 이거 바이오시밀러하고 똑같아요. 그죠? 바이오시밀러도 국내에서는 제약이 판매를 하고 있죠. 해외는 누가 헬스케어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내에서는 셀트리온 제약이 유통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해외에서는 누가 헬스케어가 유통을 하죠. 그러면 제약하고 헬스케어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셀트가 없다고 친다면 해외에 유통하는 회사가 돈 많이 벌겠어요? 국내 유통하는 회사가 돈 많이 벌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왜곡시키는 거예요. 누가? 공매도 분들께서. 왜? 셀트리온 팔아라 이거야 결국은. 우리 공매도 쇼크 보여야 되니까 안 하면 큰일 나니까 조만간 폭탄이 터지는데 좀 팔아주세요. 안 팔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쪽을 막 유혹, 그건 유혹은 과거에도 많이 합병이 어떻니, 비율이 어떻니, 나쁜 사람들, 페이퍼 컴퍼니가 어떻니, 나쁜 사람들. 그래서 제가 선무당을 조심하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특히 이 사상 최고가 내면서부터는 더 선무당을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산은 여러분이 지켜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제 말을 백 퍼센트 믿지도 마세요. 여러분들이 그만큼 두들려보고 아시겠죠?
자, 바이오시밀러 제품 생산 및 판매와 관련한 각 사가 맡고 있는 역할과 동일 시스템입니다. 똑같다고 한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바이오시밀러도 셀트가 만들고 생산하고, 그죠? 헬스케어가 해외에 팔고 제약이 국내에 팔고 그랬잖아요. 자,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거예요. 자, 이 말이 저는 그래서 저희 셀트리온 삼 사 투자자들에게 이 점을 유념하셔서, 그죠? 삼 사, 그러니까 제약 사는 분들, 헬스케어 사는 분들, 셀트 사는 분들, 코로나 치료제보다 각사의, 각사의 장기적인 내재 가치에 입각한 냉정하고도 신중한 투자를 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어, 나는 주식 수익만 내면 되지. 그러니까 그런 수익을 내는 것도 좋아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 결국은 당합니다. 왜? 여러분들은 정보력이 됐든 뭐가 됐든 공매도 세력들보다도 시장의 메이저보다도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오는 정보는요, 한 세 개, 네 개 거쳐서 오는 거예요. 어, 아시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요 부분에 있어서 오늘 왜 이런 투자 마지막 삼 사에 대해서 유념하십시오. 냉정하게 판단하는 뜻이잖아요. 이거는 제가 아마 한번 찾아보십시오. 제가 셀트 삼 사에 대해서 개요에 대해서 설명한 이 유튜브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가 오늘 말씀을 그냥 간단하게 드린 부분은 우리 서회장이 그죠? 이렇게 올렸는데 제가 또 안 하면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올려드릴 거예요. 자, 마지막에 이제 수급을 어, 보면서 한번 맞춰볼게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요즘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하고 인사만 하고 그냥 good morning, good evening 이런 것만 그냥 하고 이제 뭐 맞춰서 사시면 돼. 그런데 단 여러분들 그 경마가 앞에 옆에다 가리개를 가리고 가잖아요. 옆에 절대 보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음. 자, 야, 이거 뭐, 야, 여러분들 지금, 지금, 그러니까 이거 봐봐. 하나, 이십팔 일부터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개 쉬고 얼마? 오백 원. 야, 이 오백 원에 쪼잔하게 팔았으면 얼마 후회하겠어요. 어? 오백 원에. 오백 원에, 그죠? 천 원도 아니고 오백 원에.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자, 제가 이제 그런 말씀 드렸어요. 이렇게 이 시점에서부터 조만간 한번 풍! 훅! 하고 올라올 것이다. 사실은 제가 월요일 정도 훅 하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 그냥, 그죠? 불금을 만들어주는. 저는 이제 항상 우리 셀트에 있어서 불금, 불금합니다. 이런 말을 했는데 우리 또 오늘 서회장께서 열심히 불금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그죠? 자, 오늘 팔 점 이오, 팔 점 이오입니다. 자, 며, 며칠을 오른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월요일 날 하나 또 오백 원 내려줄까? 어, 응, 그죠? 오백 원, 오백 원만 또 월요일 날 내려주지 뭐. 그죠? 왜? 육 일 오르고 오백 원 내리고, 육 일 올랐으니까 오백 원 내려주지 뭐. 아시겠지? 그래서 월요일 날 우리가 오백 원만 내려주자. 그렇게 하고, 또 공매들도 좀, 또, 또, 돈 좀 끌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쇼크업 하려면. 그죠? 그럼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 날 오백 원 내려주면 어떻게 해야 돼? 어?
돈 있는 분들은 고마워 공매도 하고 먹어야 되지. 오, 오백 원 내렸네. 어, 일단 팔자 그러면 우리도 큰일 납니다. 물량 뺏기면 못 챙깁니다, 여러분들. 자, 수급 오늘 오십만 주죠. 자, 셀트의 수급은 이제 오늘 메릴린치가 들어오고 또 어디가 들어왔죠? 모간 골드만. 그죠? 그럼 메릴린치, 모간 골드만은 뭐예요? 셀트의 몸통, 그죠? 공매도죠. 제이피도 이제 들어오겠지만 제이피는 뭐 샀다 팔았다 하는 애들이니까. 그죠? 자, 근데 오늘 이제 결국은 뭐냐? 뭐 개인들이 오늘 크게 매도가 나왔는데, 개인들이. 자, 그럼 이 개인들이 과연 진정한 개인들일까? 왜 이렇게 많이 팔았을까? 물론 일부 개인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셀트리온 제가 뭐라고 했어요? 차명 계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 나름대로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해야 돼요. 어, 개인들이 많이 팔면 좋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죠? 셀트의 개인들은 뭐예요? 차명 계좌가 끼어 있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차명 계좌를 통해서 말했지만 결국은 이 숏커버가 시작이 되었죠. 제가 어제 이제 제가 그런 말씀을 아마 어제 유튜브 들으신 분들은 그죠? 셀제의 급등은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숏커버 임박했다는 거를, 그죠? 임박했다는 거를 알 수 있다. 임박이란 말을 썼죠, 제가. 숏커버 임박이다. 근데 오늘 어쨌든 숏커버 하니까 누가 뛰어들어와. 그러니까 셀트리온은 에, 물론 기관들이 공매도의 주범이지만 기관들이 어디를 통해서 외국계를 통해서 공매도를 쳤기 때문에 여기서 숏커버도 외국계를 통해서 숏커버가 들어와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숏커버가 끝나고 이제 다음에 셀트 <clears throat> 대세는 또 어떻게 나오느냐? 기관들이 물량이 없잖아요. 외국인들도 셀트 이렇게 물량 아직까지는 앞으로 이, 이 기업의 이런 횡보를 보면 외국인들도 엄청나게 최소한 외국인 지분이 한 사십 퍼센트 넘을 것 같은데 한 사십오 퍼센트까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림을 크게 그려 중간에 한 번씩 조정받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하수들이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하는 거지. 그죠? 고수가 누가 고점 매도 저점 매수를 합니까? 자, 그러면 어쨌든 오늘 수급에서 어쨌든 간에 뭡니까? 열심히 삼성도 케이비도 엔에이치도 미래도 미래 키우면 항상 그렇게 했으니까. 어? 근데 삼성마저도 막 자진을 잡아 돌리면서 그죠? 그러면서 유유히 유유히 밑에서는 숏커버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근데 오늘 연기금이 좀 샀는데 저 연기금이 어떤 연금이 또 내일 좀 이렇게 누르려고 샀던 것 같아, 이 자식들. 연기금 우선은 연기금이 연기금이라고 해서 뭐 국민연금이 아니고 그죠? 그래서 오늘 어쨌든 금융투자도 <clears throat> 이만 구천 주 잘 팔았어요. 자, 오늘 금융투자 전체시장에서 매수를 했죠. 연기금이 좀 크게 팔았는데 이천삼백억인데 셀트는 오히려 좀 또 이만 천 주를 매수를 해서 뭐 좋아할 건 아니에요. 그죠? 좋아할 거는 이놈들이 다음 주에도 한번 <clears throat> 약간 또 누르려고 했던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개인들의 사십육만 주가 개인, 그러니까 결국은 셀트의 차명 계좌가 어, 숏커버로 넘어옵니다, 여러분들. 그죠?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이해하시고, 그리고 뭐 일부 개인들도 이제 또 모르는 사람들은 그죠? 어, 본전 왔네. 또 어디 뭐 증권사 직원이 저 이거 파십시다. 어, 그래. 아, 본전 왔으니까 팔아야지. 또 이제 우리 티비 보면서 어, 이거 고점 돌파하면 힘드니까 팔아야 됩니다. 티비 보면서 막 그렇죠. 그런 분들도 좀 있겠죠. 그래서 자, 셀트건의 유튜브를 청취하신 여러분들은 셀트리온은 팔면 제가 황금 잉어 꿈을 꾸어드렸잖아요. 공매도가 되게 싫어하는 황금 잉어 꿈. 그쵸? 어? 공매도 애들이 되게 싫어하더라고. 황금 잉어 꿈 꿨다고 그러니까요. 공매도 구독은 누르고 그래도 댓글 달아주세요. 공매도님. 음. 여러분, 이 꿈이 장난이 아니야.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꼭 우리 주식시장에서 셀트리온과 함께 성공하자고요. 다른 주식도 물론 뭐 좋겠지만 특히 셀트리온과 같이 우리 주식시장에서 성공하시자고요. 자, 주말 건강하게 보내시고 내일은 제가 뭐 오래간만에 모소대나무에 대해서 한번 또 우리가 강의를, 모소대나무, 우리가 모소대나무가 올라갔는데 뭐 삼 미터에 잘라먹고 오 미터에 잘라먹고 그죠? 그래서 나중에 이게 십오 미터까지 크는 줄도 모르고 삼 미터에 가서 잘라서 시장 가서 팔아버리고 오 미터에 잘라서 시장 가서 팔아버리고 그러잖아요. 내일은 모소대나무 강의를 뭐처럼 또 요 시점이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셀트리온이 사상 최고가를 낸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사일 금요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초고속 성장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